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썹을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나 이거 세 번째
나지 좀 빌려주면 안 돼? 양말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여긴 어디죠?
여기, 여기는 양주입니다.
양주까지 무슨 일로 오셨죠?
저 양주에 이번에 시즌, 올 시즌 또 이기기 위해서 저희가 프로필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저희 아직 메이크업이 덜 된 상태여서 약간, 네, 자신감이 약간 다음.
조금 부끄러워요. 맞아.
염색하셨나요? 머리 좀 진해졌는데요?
네.
어, 뿌염이 잘 됐다.
네.
네. 어, 말 어, 굉장히 잘했는데요?
찍고 있나요? 네.
원래도 평소에 이렇게 메이크업 다 셀프로 하시나요?
아, 메이크업, 네, 저희 어떤 경기든 다 셀프로 지금 저희가 직접 하고 있어요.
메이크업 진짜 잘 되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오늘 사진 예쁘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뒤로 이렇게 찍어도 돼요?
네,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으면 다 하셔도 돼요. 촬영?
음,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아니, 머리카락 한번 해. 그쪽, 저쪽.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그쪽 넘기고.
반대쪽 완전히 넘겨주세요. 다, 다, 다.
Yes.
저희 이번에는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소품도
어,
많이 가지고 찍었습니다.
네.
아예 대버리고 이렇게 찡긋하고
네.
사진 잘 나오고 있어요. 오, 그 온라인 쇼핑몰에 올려도 되겠네.
아, 네. 판매왕이 돼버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판매왕. 어, 저 인형으로 주세요. 들고 있는 인형.
아, 이렇게 같이 판매되는 건 아니죠?
어, 어, 던졌어. <laughs> 농담, 농담.
언니 세상 인형 처음 받아본 사람처럼.
던져요?
표정이 어색해진다고.
아, 저 어색해진다고?
아, 너무 귀엽다.
고마워 죽겠네.
진짜 고마워 맞죠, 언니?
네, 감사합니다.
할 말 다. 이거 먹어도 돼요? 아싸.
먹어도 된대요?
어, 반띠?
어, 난 이거 찍을라.
그래라? 난 이거 먹을 난 이거 먹을 거다. 네. 진짜 할 말이 없어. 먹을래요? 뭐야?
얼굴이 작은데? 말고 딴 거 없나?
언니 씨에프인 줄 알았어요. 언니 왜 다 먹어요? 어, 나 안 먹은 척해. 아, 이 언니 봐라.
왼, 왼쪽이 더 이뻐요.
찍은 거 보니까 아, 네.
<laughs>
찍은 거 보니까 좀 어떠세요?
너무 근데 감독님께서 너무 촬영을 잘해주셔가지고 솔직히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지금 핸드폰으로 <laughs> 지금 담아놨어요. <laughs> 사진도 너무 예쁘고 전 이 유니폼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약간 이 카라가 좀 다른 유니폼이랑은 조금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어요. <laughs> 마지막 촬영이에요. 단체 컷.
나왔다.
다리 다 늘려주실 거죠? <laughs>
오늘 소감 어떠셨나요?
아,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촬영해보니.
진짜. 어, 근데
<laughs> 근데 살짝 솔직히 좀, 조금 어색하긴 했는데 좀 어색했는데 그래도 뭔가 단장님도 그렇고 촬영 스태프분들이 너무 분위기를 잘 풀어주셔가지고 그래서 좀 즐겁게 끝낸 것 같고 되게 눈치 안 보고 편안하게 촬영한 것 같아요.
맞아. 음, 맞아, 진짜. 아, 맞아. 그거 인정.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마지막에 컷할 때 이제 화이팅! 이 부분이 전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골 넣을 것 같은 그런 기분 나가지고 저희가 또 경기장에서도 골 넣었을 때 그 텐션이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단체 사진. 어, 맞아, 맞아. 진짜로.
<laughs> 서울 이랜드 에프씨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안녕!
<laughs> 목동에서 만나요.
만나요!